안녕하세요. 난초랑입니다. 지금 시각이 여덟 시 십 분 좀 지나고 있는데요. 야, 정말 따뜻합니다. 오늘은 아예 하늘에 구름 한 점 없죠. 이 산지에는 산반 단엽이 나오는 곳이고요. 일단 전면 산반이죠. 어제도 거의 꽁탕 수준의 산행을 했고 오늘은 좀 뭐라도 있었으면 싶네요. 그리고 이 산 탐란이 끝나면 한 일주일 전쯤인가 단엽호를 놔두고 갔던데 일단 관리 차원에서 한번 가봐야 되겠죠. 잘 있나? 아무튼 오늘 좋은 영, 좋은 개체 만나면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구름 한 점 없이 파란 하늘이네요. 어, 여기에 달 있네요. 달. 감사합니다. 아하, 새인가? 일단 아주 올라오자마자 <laughs> 변이 어마어마한 게 하나 있네요. 중배불은 한 엽, 한 엽으로 봐도 되겠죠? 이 폭은 한 일 센티미터쯤 되는 것 같네요. 얘가 좀 산반이 된 것 같기는 한데 지금 녹이 안 차서 잘 안 보이긴 하는데요. 이 마무리도 산반 이파리고. 짐승이 밟아버렸는가. 아, 아무튼 이, 얘는 변이 상당합니다. 얘하고 얘는 체포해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나오라는 삼반 단엽은 안 나오고, 이것도 현 상태 입변이죠. 왼쪽 변으로 삼반기가 든기, 든 것 같긴 하네요. 세 배 확대를 해가지고 삼반이네요. 네 삼반. 줄이 몇 줄 그어진 것 같습니다. 와, 변 좋네요. 실물 사이즈. 일단 햇빛이 많이 들어오는 자리인데 아직까지도 색감이 있네요. 서져서 엽성이 좋으니까 일단 얘도 분해 한번 올려봐야 되겠네요. 그리고 방금 전에 봤던 제가 입변이라는 거 삼반. 아, 뿌리가 닭발이 돼요. 단엽 삼반인가 봐요. 아, 저 목대가 어마어마하네요. 사이즈도 좋고. 오래간만에 오니까 난초가 제법 나와 있죠. 이쪽에서 삼반이 잘 된 게 나와야 되는데 확 당겨 가지고 삼반은 아닌 것 같죠. 일단 얘는 잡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희한하게 이 산지에 타는 서반이죠. 이런 개체가 좀 몇 개 있네요. 얘도 긴 것 같고.
일단 한번 잡아가 가지고 분에 한번 올려봐야 되겠네요. 타는 서반. 음, 생강근들이 막 올라오네요. 엽성 좋은 민추리들. 아휴, 엽성은 정말 좋죠. 난초가 잘 안 보이네요. 풀밭이라. 풀밭, 풀밭에서 난초 찾기 정말 힘드네요. 이런 데가 뭐라도 하나씩 걸쳐 있어야 되는데 일단 변 마무리하고 엽성은 좋네요. 아, 그때 단엽호하고 같이 찍었었던 민출이죠. 얘는 단엽은 아니네요. 얘는 상당히 많이 자랐는데 단엽호는 그대로입니다. 기부 쪽에 한 이 점 오 밀리미터, 한 삼 밀리미터 정도 자란 것 같네요.
이대로 두고 가겠습니다. 다시. 아, 일단 단엽호는 잘 있네요. 잘만 있네요. 아주 조금 자랐죠. 이 점 오 밀리미터, 삼 밀리미터, 최대 한 오, 오 밀리미터? 거의 큰 거 같지는 않고 살포시 움직였네요. 아, 지금 시각이 열한 시 반쯤 됐죠. 오늘 산행 영상 여기서 이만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